자, 아난티 매수한 가격이 6,200원이고요. 비중 20%예요. 자, 6,200원. 움직임이 없어서 추가 매수도 안 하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근데 아난티가 추가 매수를 지금 고려를 하고 계신가 봐요. 근데 지금 이 가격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는 추가 매수가 어렵습니다. 이 종목은. 아난티는요. 실적 잠깐 좀 점검을 먼저 해보면 실적에서는 뭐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죠. 그죠? 2022년도에는 340억 흑자, 그리고 2023년도에는 2천억의 흑자. 이 눈에 보이는 실적에서는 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지만 주가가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. 결국은요, 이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건들이 이제 갖춰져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아난티에서 가장 부족한 부분은 이 거래입니다. 거래 자체가 없고 이 거래가 없다라는 것 자체가 이제 관심도, 시장에서 매수가 지금 붙지 않고 있다는 거죠. 지금은요, 아난티는 현재 가격에서 본다면 많이 떨어진 건 맞지만 떨어져 있을 때 추가 매수하기보다는 일단 올라오는 걸 확인하고 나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매수한 가격이 굉장히 높다면 추가 매수를 반드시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비중도 많고 굳이 추가 매수를 안 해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가격이라서 저는 이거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어느 정도 저점은 5,000원대에서 4,000원대 구간은 저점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가격이에요. 그러니까 반등 나오면 그때 탈출만 잘 하시면 돼요. 이 종목은 수익을 내고 나오겠다라는 생각보다는 매수가 회복되면 빠져나온다는 생각을 하시고 매수가 6,200원 정도 올라왔을 때는 정리하고 나오시면 돼요. 그리고 다시 진입은 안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만큼 매수가 굉장히 어렵고요. 그리고 아난티는 과거 이제 아난티의 개별적인 어떤 그 흐름도 중요하지만 이 종목은 이제 뭐 우리가 이 관광이라든지 뭐 리조트 이런 사업도 되게 중요해요. 하지만 과거에 남북 경협주로 한번 좀 엮이면서 이 주가가 올라갔던 부분이 있어서 지금 남북 관계가 그렇게 좋지는 않잖아요. 그런 부분들도 이제 하락의 압력을 좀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아난티는 기다렸다가 추가 매수 없이 6,200원 올라오면 반드시 정리하고 전 나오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어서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.